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는 공공부조의 역사, 특히 영국과 미국의 역사를 살펴봤고요. 더불어서 공공부조와 워크페어의 관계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학자들은 워크페어에 대해서 찬성의 입장을 보이고 또 어떠한 학자들은 워크페어에 대해서 반대의 입장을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더 관심이 있고 어떠한 의견에 더 여러분들의 의견과 부합하는지 여러분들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영상에서는 빈곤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곤. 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잘 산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나는 중산층 이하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자, 그러면 뭔가 기준이 있지 않을까? 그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소득 불평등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어디에서 그런 근거를 대고, 아, 아니요, 제가 몇 개월 전에 뉴스를 봤더니 지니계수가 낮아졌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지니계수가 낮아졌다라는 것은 소득 불평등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소득 불평등이 줄어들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정말로 지니계수는 어떤 친구이길래 지니계수가 낮아지면 소득 불평등의 정도가 낮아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네, 방금 전에도 설명했듯이 오늘 학습할 학습 내용은 빈곤의 개념과 소득 불평등이에요. 자, 빈곤에는 절대적인 빈곤, 상대적인 빈곤, 어, 뭐 주관적인 빈곤, 크게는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거든요. 반면에 소득 불평등, 지금 현 정권에서 내세우는 것이 이 소득 불평등을 줄이겠다, 그래서 포용적인 경제를 이루겠다라는 것이 핵심인데, 자, 그것을 살펴볼 수 있는 우리가 지수들이 지니계수와 십 분위 분배율과 오 분위 분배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 시간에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요. 여러분들 아직 채널 구독하기 혹시 안 하셨어요? 어우, 아직 저한테 연료를 주입하지 않으셨네요. 제가 언제 가다가 멈출지 모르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번엔 여러분 차례다 라고 생각해서 좋아요와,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셔서 제가 멈추지 않고 쭉, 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응원 팍팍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준비한 학습 내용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곤. 빈곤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앞 시간에도 학습했듯이 빈곤선이라는 것은 공공부조의 대상자를 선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정부에서 고시해서 빈곤의 기준이 되죠. 이 빈곤의 기준은 앞전에 설명에서도 나왔듯이 뭐예요? 스핌 햄랜드. 스핀 햄랜드법에서 뭐예요? 빵 가격이 기준선이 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과학적이지는 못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뭐예요? 이 빈곤을 설정하는 과학적인 방법에 의해서 설정했던 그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 자, 공공부조 대상자를 선정하는 기준이 된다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의 공공부조를 보면 생활보호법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봤더니 여러 가지 노령, 질병, 기타 근로능력 상실로 인해서 생활유지 능력이 없는 자에게 어떻게 해요? 보호와 그 방법을 규정하여 사회복지 향상. 자, 여기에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저는 이것을 보면서 육십일 년도에 생활보호법이 만들어질 때 사회복지, 어떤 그 당사자의 복지가 아니라 사회복지 향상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표현을 보면서, 아, 이게 관점이 지금과는 좀 달랐구나라는 것을 좀 살펴볼 수가 있었고, 이 법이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칠일 다시 생활보호법은 이제 막을 내리고 국기법이 다시 제정됩니다. 이때 목적을 봤더니 이 법은 생활이 어려운 자에게 급여를 행함으로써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뭐예요? 자활을 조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최저생활을 보장한다라는 것은 누구의 관점이에요? 아무래도 수급자의 관점이잖아요. 그래서 좀 달라졌다라는 것, 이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에 워크페어적 관점, 자활을 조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자활을 조성하는 것 자체가 워크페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자활을 참여하지 않을 때 조건부 수급자들에게는 어, 수급을 제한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삽입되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지금 현행의 법을 보면 여기서도 내용이 약간씩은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죠. 용어가 아주 미미하지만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빈곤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면, 교수님 빈곤의 유형이 그렇게 많아요? 네, 봤더니 절대적 빈곤이라 그래서 어떤 누군가가 이렇게 딱 빈곤선을 이렇게 절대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이 방법에는 라운트리 방식과 오, 오산스키, 오르산스키 방식이 있어요. 라운트리 방식은 전물량 방식이라고 그러고요. 오르산스키 방식은 반물량 방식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잠시 후에 같이 살펴보겠고요. 상대적 빈곤은 중위소득이나 평균소득을 기준으로 하거나 아니면 순수 상대적 빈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선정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 절대적 빈곤, 이천십오 년 칠월 이전에는 절대적 빈곤인 라운트리 방식을 사용하다가 우리나라는 이천십오 년 칠월 이후에 상대적 빈곤 중에서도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한 상대적 빈곤으로 뭘 하고 있어요? 빈곤의 어, 패턴을 바꿨다. 복지국가가, 복지국가의 정도에 따라서 복지국가가 어, 정도의 수준이 높은 나라는 우리나라와 같이 상대적 빈곤으로, 절대적 빈곤에서 상대적 빈곤으로 그 빈곤선의 선정 방법을 바꾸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보시고요. 주관적인 빈곤은 뭐냐 하면 주관적인 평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볼 수 있죠. 당신은 지금 경제적으로 가난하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이거는 뭐예요? 상당히 주관적인 거잖아요. 이 주관적인 평가를 통해서 빈곤을 설정하는 거죠. 아주 잘 사는 사람도 뭐예요? 가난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주관적인 어, 빈곤은 실제 정책에서 사용하기는 한계가 있는 거죠. 왜? 말 그대로 주관적으로 너무 천, 어, 갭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불어서 사회적 배제라는 것은 빈곤의 개념보다는 이 사회적 배제가 되는 어떤 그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빈곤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적으로 배제되는 그런 어떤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 빈곤을 통해서 내가 학원을 다니지 못해, 그래서 사회적으로 배제가 되거나 학교 생활에서 배제가 되거나 이런 배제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배제되는 그 선, 이것은 우리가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체육이나 문화나 교육에서 배제되는 그 선을 찾아서 역동성과 동태 상황에서 초점을 두고 그 선이 무엇이냐를 찾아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뭘, 빈곤을 계측하는 거죠. 그래서 유럽 등지에선 실제로 정책에 많이 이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많은 시도에서 뭘 하고 있냐면 많은 지자체에서 뭐예요? 빈곤선, 기준선, 복지선 뭐 이러한 얘기를 통해서 그 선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회적 배제를 하고 있는 이 선의 수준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지자체마다 복지 기준선을 해서 이 선을 지자체마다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사회적으로. 그래서 이 선을 찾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국가 차원에서는 절대적 빈곤에서 상대적 빈곤으로 넘어간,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상대적 빈곤을 하고 있고, 지자체에서는 어떻게 보면 상대적 빈곤의 개념이 아니라 사회적 배제 수준에서 빈곤을 선정해서 그 빈곤선 이상으로 복지를 어, 끌어올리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빈곤에서 이제 절대적 빈곤인 라운트리 방식과 오르산스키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절대적 빈곤은 사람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의식주를 유지하지 못하는 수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절대적 빈곤을 과학적으로 측정을 시도했던 연구를 좋아하는 사람이죠. 어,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는 김준훈도 연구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저도 이런 걸 연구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때 가장 최초로 연구를 시도했던 사람이 뭐냐면 찰스 부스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라운트리, 이 원, 투에 의해서 이 절대적 빈곤선이 최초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스는 빈민과 어, 극빈민 이렇게 두 개의 층으로 구분하여서 연구를 실시했고, 과학적 측정을 통해서 빈곤선의 기초를 제시합니다. 물론 빈곤선 자체가 처음 사용된 것은 뭐 차, 영국의 스핀햄랜드에 의한 버커셔 빵 가격이다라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 과학적, 여기에서 과학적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어, 찰스 부스가 가장 먼저 실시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라운트리 방식과 오르산스키 방식이 있는데 이 둘의 차이는 뭐냐면, 라운트리 방식은 전물량 방식이고 오르산스키 방식은 반물량 방식이에요. 그래서 라운트리, 어, 부스와 라운트리가 있는데 이 라운트리에 의해서 계측된 방식, 좀 더 과학적인 방식을 보면 이 영국의 라운트리 사람 이름이에요. 부스에 의해서, 부스가 먼저 했었죠. 부스에 의해서 빈곤을 일 차적 빈곤과 이 차적 빈곤으로 구분한 다음에 일 차적 빈곤 수준을 확인하기 위해서 음식, 연료, 옷, 임대료, 기타 이렇게 크게 나눈 다음에 여기에 필요한 것을 뭐예요? 최저한의 생계에 필요한 물건과 수량을 여기에다 담는 거예요. 음식도 담고 연료도 담고 임대료, 옷 이러한 것들을 다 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필요한 수량 곱하기 수량, 자, 품목에 곱하기 수량을 해주는 거죠. 그럼 뭐가 나오느냐? 최저 생계비를 계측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마켓 바스킷이라 그러고, 그것을 시장가를 곱해서 최저 생계비를 계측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라운트리 방식, 전물량 방식입니다. 용어를 기억하세요. 우리나라는 이천십오 년까지 최저 생계비 계측 방법으로 전물량 방식을 썼습니다. 삼 년에 한 번씩 전물량 방식을 사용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계측하기가 실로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이 중에서 음식만, 식료품비만 계산을 해서 우리가 어, 빈곤선을 설정해 보자 라고 한 것이 뭐냐면 오르산스키 반물량방식. 왜 반물량인지 알겠죠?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도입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라운트리 방식은 이 생필품 목록을 모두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요 식료품비만 구한 거죠. 여기 잘 보세요. 식료품비를 구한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뭘 곱하냐면 엥겔 지수의 역을 곱합니다. 엥겔 지수는 뭐냐면 식, 총 지출에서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이에요. 자, 엥겔 지수가 뭐냐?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엥겔 지수는 뭐냐면 총 지출에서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이에요. 자, 그러면 문제 내볼게요. 자, 후진국은 엥겔 지수가 높을까요? 낮을까요? 후진국, 아프리카 라고 생각해 봅시다. 아프리카에서 총 지출, 거기에 가구는 총 지출에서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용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높죠. 절대적으로 높죠. 그들은 수입이 있으면 전부 다 먹고 사는 데 쓸 수밖에 없잖아요. 다른 여가 문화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엥겔 지수가 높다라는 것은 생활 수준이 낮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 제가 작년 기사에서 뭘 봤냐면 엥겔 지수가 낮아진다. 우리나라의 엥겔 지수가 아니, 높아진다라는 기사를 봤어요. 그럼 뭐냐면 우리나라의 생활 수준이 팍팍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 라운트리 방식은, 아, 오르산스키 방식은 이 엥겔 지수의 역을 곱합니다. 총 지출의 식료품비가 아니라 곱하기 역이니까 식료품비 총 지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 얘가 약 뭐예요? 이게 사라지는 걸 뭐라 그러죠? 아우, 수학을 너무 오래 가. 그래서 총 지출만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산출하는 방식이 뭐냐면 오르산스키 방식, 반물량 방식이다 라고 합니다. 어, 왜 교수님 오르산이, 아, 예, 오르산스키라고 이렇게 필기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오산스키, 오르산스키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라운트리 방식과 오르산스키 방식을 이해하겠어요? 라운트리는 총 품목 모두를 시장가로 곱해서 계측하는 방법이고, 오르산스키 방식은 그 중에서 식료품비에다가 엥겔 지수의 역을 곱해서 빈곤선을 계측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상대적 빈곤. 우리나라는 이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한 상대적 빈곤을 하는데, 우리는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상대적 빈곤을 하는데 평균소득을 기준으로 해서도 할 수가 있겠죠. 비슷한 방법으로. 순수 상대적 빈곤은 뭐냐면 이거는 중위소득의 몇 프로 이렇게 되는데, 순수 상대적 빈곤은 아예 몇 프로, 우리나라 전체를 했을 때 뭐 이십 퍼센트 이하, 뭐 이런 식으로 딱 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크게 무엇을 선정하는 방법의 차이지 상대적 빈곤의 개념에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대적 빈곤의 개념은 특정 집단의 일반적인 생활 수준을 빈곤 개념에 반영한 것. 생활 수준. 봐봐요. 우리가 먹고 사는데 필요한 것은 십 년이든 이십 년 전이든 지금이든 크게 변하지가 않겠죠. 그런데 생활 수준은 어때요? 생활 수준은 좀 달라지겠죠. 없던 영화관이 생기면서 생활 수준도 달라질 수가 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한정된 품목이 아니라 생활 수준을 기준으로 해서 일렬로 쫙 나눠주는 거죠. 가장 낮은 생활 수준을 생활을 사는 사람과 가장 높은 사람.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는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가운데 사람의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뭐예요? 빈곤선을 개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체로 복지국가 수준이 높은 국가일수록 상대적 빈곤으로 어, 발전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절대적 빈곤에서 중위소득으로 언제? 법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법이 막 바뀌었고요. 개정됐고, 이것이 시행된 해가 이천십오 년 칠월 일일, 이천십오 년 칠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개정은 이천십사 년에 개정된 것이고, 이것이 적용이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그래서 우리는 이천십오 년부터 바뀌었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하면 생계급여는 중위소득에, 이렇게 해서 중위소득의 삼십 퍼센트, 중위소득이 이백만 원이면 삼십 퍼센트인 육십만 원 이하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생계급여 대상자가 되는 것이고, 의료급여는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내 소득이 팔십만 원 이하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의료급여 대상자가 되는 것이고, 주거급여는 사십오 퍼센트면 구십만 원 이하이면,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니까 백만 원 이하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교육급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육십만 원 이하이면 어떻게 돼요? 삼십 퍼센트 이하이면 소득이 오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게 전부 다 해당되잖아요. 팔십만 원 이하이고 구십만 원이 백만 원. 그래서, 어, 생계급여는 나머지를 모두 다 받을 수 있지만, 내가 오십오 퍼센트야. 구십팔만 원의 소득이 발생해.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다 못 받지만 무슨 급여는 받을 수 있어? 거기에 자녀가 있다 그러면 교육급여는 받을 수가 있죠. 여기서 또 달라지는 것이 뭐냐면, 주거급여가 처음에 사십삼 퍼센트였는데 작년에 사십사 퍼센트, 구십구 년, 어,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사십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에 사십오 퍼센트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과거의 책을 보면 어, 사십삼 퍼센트니 사십사 퍼센트니 이렇게 언급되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오 퍼센트가 맞다.
자, 빈곤. 우리가 빈곤의 개념을 살펴봤는데 빈곤을 측정할 때 빈곤율과 빈곤갭과 센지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빈곤율은 아까 빈곤선이 이렇게 선정이 됐잖아요. 이 정도가 빈곤선이야. 빈곤선은 어떻게? 우리는 상대적 빈곤으로 빈곤선을 우리가 이제 설정했잖아요. 그럼 빈곤율은 뭐냐면 이 빈곤선 위에 있는 사람의 수, 빈곤선 밑에 있는 사람의 수, 빈곤선 위에 있는 사람의 수, 빈곤선 밑에 있는 사람의 수. 자, 이렇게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도 다섯 개예요. 자, 그러면 빈곤율 비율은 뭐예요? 전체 십 분의 빈곤에 있는 사람 오죠. 여기도 여기도 전체 십 분의 빈곤에 있는 사람 오죠. 둘 다 빈곤율은 어때요? 빈곤율은 같다. 그죠? A와 B의 빈곤율은 같다라는 거죠. 십분의 오로. 그런데 빈곤갭은 뭐냐면 빈곤의 수준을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사람은 빈곤이지만 어때요? 빈곤선 바로 밑에 있으니까 수준이 아주 열악한 건 아니죠. 조금만 올려주면 뭐예요? 빈곤선 위로 점프할 수가 있죠. 근데 이분들은 어때요? 비경우인 경우는, 비집단인 경우에는 빈곤율은 오십 퍼센트밖에, 오십 퍼센트이지만 빈곤 갭을 봤을 때는 엄청 노력해야 여기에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빈곤 갭이 여기는 훨씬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빈곤율은 빈곤의 규모, 몇 프로가 빈곤하냐, 규모를 파악할 수 있다 그러면 빈곤 갭은 얼마나 심각하냐, 이 수준을 파악할 수 있고요. 센지수는 그냥 기억, 그냥 드러나 봅시다. 여기에 빈곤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지니계수를 한 것 분의 일 마이너스 빈곤 인구의 평균 소득을 해요. 거기에다가 빈곤율을 곱한다. 뭐 이 정도만, 요거는 그냥 그 정도. 빈곤의 측정에 센지수도, 센지수도 있다라는 정도만 우리가 기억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소득 불평등이에요. 소득 불평등 중에 어, 지니계수가 상당히 많이 언급되죠. 제가 서두에도 얘기했듯이 우리 작년에 우리나라의 지니계수가 낮아지는데, 낮아진다 그랬어요. 엥겔지수는 높아지고 지니계수는 낮, 낮아진대. 엥겔지수가 높아지면 우리의 삶의 경제가 팍팍해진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는데, 지니계수가 낮아진대. 그럼 소득 불평등이 사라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최악으로 해석하면 이거죠. 소득 수준이 낮아지면서 팍팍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지니, 엥겔 지수가 낮아지면서 지니계수가 낮아졌다라는 것은 생활 수준이 향상되면서 소득 불평등도 없어지니까 상향 평준화됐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 엥겔 지수가 높아진 것은 소득이 낮아졌다라는 건데, 낮아진 상태에서 소득 불평등이 사라졌다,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잘 사는 사람도 낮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과하게 확대 해석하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지니계수, 소득 불평등을 측정하는 것은 지니계수와 십 분위 분배율과 오 분위 분배율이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지니계수 하면 이 로렌츠 곡선이 나오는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제 설명을 들으면 이거 그냥 바로 기억할 수 있어요. 자, 지니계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인구 누적 인구고 여기는 소득 누적 비율이에요. 자, 여기에서 가장 소득이 평등하다, 불평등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만약에 열 명이 열 명이다 그러면 열 명의 임금이 모두 동일할 때 십만 원씩 받는다. 열 명 모두 다 십만 원씩 받으면 소득 불평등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죠. 다 여, 동일한 금액을 받으니까. 자, 그랬을 때 곡선은 뭐가 나오냐면 이 곡선이 나옵니다. 이 곡선. 곡선이 아니죠. 직선이 나와버리죠. 보세요. 자, 첫 번째 사람이 십만 원을 벌었어요. 두 번째 사람이 다시 십만 원. 이거 누적이니까 한 사람 늘어났는데 이 한 사람이 또 십만 원이 늘어났으니까 이십만 원. 또 한 사람이 늘어나니까 삼십만 원이 늘어났어요. 삼십만 원. 맞죠? 모든 사람이 십만 원씩 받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소득 불평등이 없을 때는 이 직선이 됩니다. 소득 불평등이 완전 완벽하게 아주 심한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열 사람 중에 아홉 사람은 소득이 없고 한 사람이 모든 소득을 가져가는 거죠. 백만 원을 다 갖는 거죠. 이때는 소득 불평등이 가장 심한 경우죠. 일 번도 땡, 이 번도 땡, 삼 번도 땡, 여기까지 소득이 없어요. 근데 십 번에선 소득이 백만 원 다 가져가니까 이렇게 되죠. 지금 이러한 곡선을 그리는 것이 불평등이 가장 심한 것. 이 직선은 불평등이 가장 작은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경우도 없겠지만 이런 경우도 없겠죠. 그러니 실제로는 이렇게 됩니다. 불평등이 생기면 이러한 곡선을 그리는데 이 곡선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로렌츠 곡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로렌츠 곡선을 보면요. 자, 이제 조금 지워서 자, 그러면 이 지니계수를 설명할게요. 지니계수는 모든 사람이 소득이 같다 그러면 소득, 직선 B, D가 되는 거죠. 이 직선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소득이 완전 불평등하다 그러면 직선 비씨디죠. B, C, D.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로렌츠 곡선이 형성이 돼요. 그죠? 불평등이 생기는 이상. 자, 그랬을 때 지니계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삼각형 에이비디, 이 삼각형 있죠? 이 전체 삼각형. 아, 에이비디가 아니네요. C다, C. 뭐 어쨌든 이 삼각형, 이 전체 삼각형 D, B, C, D B C, D B C. 뭐 이거는 순서 바꿔도 상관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삼각형 전체 면적 분의 지니계수 A의 면적이에요. 이, 이 호 여기에요. 자, 그러면 이게 가장 큰 이 론, 로렌츠 곡선이 가장 크면 여기까지 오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올수록 뭐예요? 소득 불평등이 심한 거죠. 자, 그러면 삼각형 씨비디분의 이 면적이 얘랑 같게 되죠. 소득 불평등이. 그렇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일이 되죠. 일인 경우는, 지니계수가 일인 경우는 불평등이 가장 큰 것, 심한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직선이 나왔어. 지니계수를 했더니. 자, 직선이 나왔다라는 것은 면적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면적이 없는 거죠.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삼각형 씨비디분의 영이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영이 되는 거죠. 영. 분자가 영이기 때문에 영. 그래서 지니계수가 영인 경우는 불평등의 정도가 가장 작은 것. 그래서 이 개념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지니계수가 작으면 불평등이 없는 것, 지니계수가 일이면 불평등이 아주 심한 것. 이것을 알겠어요? 네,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이제 끝으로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십분위 분배율은 지니계수는 아까 했으니까요. 소득의, 소득을 이렇게 십분위 분배율로 나눈 다음에 하위 사십 퍼센트, 하위 사십 퍼센트, 상위는 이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상위 이십 퍼센트 분의 하위 사십 퍼센트예요. 자, 완전 평등한 거는 뭐예요? 이 여기가 전부 다 같은 경우죠. 십만 원씩 전부 다 같은 경우잖아요. 근데 하위가 사십 퍼센트니까 여기는 사십, 전부 다 같다 그러면 사십만 원이 되는 거고, 하위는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만 원이 되겠죠. 소득이 전부 다 같다 그러면. 그러면 뭐예요? 완전 평등한 경우는 이가 됩니다. 이. 불평등한 경우는 영이 되는 거죠. 자, 오분위 분배율은 이래요. 다섯 개로 나누는 거죠. 오분위로 나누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하위가 여기 밑에 하위 이십 퍼센트 분의 상위 이십 퍼센트예요.
자, 그러니 완전 평등한 거는 뭐냐, 뭐가 돼요? 얘와 얘와 소득이 같으니까 이십분의 이십이니까 완전 평등은 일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완전 불평등은 뭐가 되는 거예요? 하위 소득이 없는 거죠. 얘가 영이 되는 거죠. 분모가 영, 상위는 무한대. 뭐 백이라고 합시다. 분모가 영이면 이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무한대가 되는 거죠. 무한대. 그래서 완전, 완전 불평등은 무한대 값을 갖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헷갈려요. 헷갈려. 뭐가 헷갈리냐? 지니계수는 아까 지니계수가 작으면 좋은 것, 소득 불평등이 없는 것이에요. 십분위는 십분위는 높을 때, 십분위는 높아야 영보다 이가 높죠. 높아야 소득 불평등이 없는 거예요. 오분위는, 오분위는 이거 봐요. 소득 불평등이 완전 평등이 높은 거죠. 아, 낮죠. 낮아. 그래서 이거는 낮아야 소득 불평등이 없는 거예요. 왜요? 무한대는 이거 더 큰 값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기억합시다. 십분위는 큰 거죠. 오분위보다 헷갈리니까 십분위가 큰 거죠. 높은 것은 높은, 십이 높으니까 십분위는 높을수록 불평등이 없는 것. 오분위는 낮은 것은 낮을수록 불평등이 없는 것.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 지니계수는 아까 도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빈곤의 개념과 소득 불평등의 개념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셨나요? 네, 충분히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상당히 어, 우리가 어떤 지식의 폭을 확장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학습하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핵심이 우리나라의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생계급여, 의료급여, 교육급여, 주거급여에 대해서 신랄하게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강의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